안녕, 우동맥이야. 오늘은 변기를 교체해 볼 거야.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따라해봐. 자, 첫 번째, 물을 잠궈야겠지? 두 번째, 물탱크를 분리할 건데 어, 깨진 부분이 많아. 어, 물탱크를 분리, 분리하기 위해서 아래 나사를 빼고 있지? 손으로 다 돌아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자, 세 번째는 물탱크를 분리할 거야. 처음에 수도꼭지를 잠궜기 때문에 안심하고 분리해도 되겠지? 아유, 왜 물탱크가 얼어서 깨졌어. 겨울에 어디 장기간 비 올 때는 물을 빼놔야 돼. 아이고, 깨져버렸지? 날카로워. 손으로 하려다가 위험해서 장갑을 끼기로 했어. 안전에 신경을 써야겠지? 음, 일만 하다가 손이 다치면 너무 아프잖아? 음, 꼈어. 다치지만 않으면 되니까. 저렇게 세수대 하나 바게스에다가 파편을 모으면서 해. 자, 그리고 부품을 분리할 거야. 저게 이제 손잡이, 저 레버지? 물 내린 레버. 저기 줄을 빼내고, 어, 저게 고리가 걸려 있는데 저걸 빼내야 돼. 그래야 빠져. 아래쪽에 물탱크랑 변기랑 고정해주는 그 부분인데, 저 부분에도 물탱크에서 바로 연결되는 거라서 고무 바킹이 있어. 바킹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막을 수 있도록 해야 돼. 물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막는 게 좋겠지? 아래에서 위로 막는 건 거의 불가능해. 음, 자, 저렇게 물을 빼내는 부분이야. 변기 아래로 물을 꼭 내려주는 부분이라 구멍이 크지? 자, 요게 어, 그걸 눌렀을 때 올라가면서 물이 아래로 저 큰 구멍으로 쫙 한 번에 내려가면서 수압이 발생하겠지? 그러면서 무거운 건더기들이 쫙 내려가. 이제 변기 커버를 떼냈어. 그리고 밑에 변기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칼로 실리콘을 떼어내고 살살 흔들어 봐. 그럼 이렇게 어, 떨어지지? 변기가 떨어졌어. 생각보다 쉽지? 변기를 떼내면 이렇게 아래에 물 내려가는, 정화조로 내려가는 구멍이 있고 이렇게 실리콘 자국이 남을 거야. 자, 실리콘을 떼내야 돼. 왜냐면 다시 장착하고 실리콘을 써야 되기 때문이지. 그리고 실리콘 습기에 되게 약해서 실리콘 자국을 어느 정도 다 떼어내준 다음에 마른 휴지로, 마른 걸레나 마른 휴지로 물기를 저렇게 다 닦아내줘야 돼. 그렇지? 그리고 저기 기존에 맞춰 놓았던, 높이를 맞춰 놓았던 것들을 놓고 변기를 앉히면 흔들리지 않겠지? 새로 맞춰도 되는데 그것보다는 기존에 있는 자리를 잘 파악해서 있던 걸 놓는 게 편해. 자, 이제 부품을 조립할 거야. 레바를 조립하고, 어, 테스트 해봤어. 레바를 조립하고 손으로 다 해도 되니까. 자, 요거는 물을 정지시켜주는 장치야. 어, 이따가 또 설명을 해줄게. 밑에 여기 잠그고.
자, 이건 물 내려가는 곳이지? 음. 자, 이렇게 뚜껑을 열었을 때 물이 내려가는 거야. 좀 가운데다가 놓고, 가운데 쪽에서 변기가 내려가니까 이것도 손으로 잠궈도 돼. 그래도 한번 꽉 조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더 좋겠지? 봐봐. 어, 여기다 끼워줄 거야. 여기다 끼워줘야 나중에 레버를 눌렀을 때, 어, 보이지? 저 뚜껑이 아래 물막이가 올라오면서 물을 내려줄 거야. 자, 그리고 아래, 음, 물탱크랑 변기랑 연결해주는 장치 꽉 조여줘야 돼. 저거는 저걸 어느 정도 꽉 조여주지 않으면 물이 아래로 셀 거야. 이렇게 꽉 조여줘야 돼. 음. 자, 이제 됐지? 정상 작동해. 음, 잘 되고 있지? 자, 이거는 까만 고무는 물을 막는 기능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위에 탱크랑 아래 변기랑 완충해주는 역할이야. 저 사이에 그게 없다면 도기끼리 부딪혀서 깨지겠지? 자, 여기 쪽 지금 조이고 있는데 한쪽 왼쪽에 올라갔잖아. 다시 오른쪽으로 가서 살짝 풀어서 다시 왼쪽을 조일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 수평을 눈으로 맞춰주는 게 좋겠지? 자, 그리고 급수를 연결을 하고 이것도 꽉 조여줘야 돼. 그냥 물이 좀 셀 수도 있으니까. 뭐 그렇게 터질 정도로 하지 않아도 돼. 시트를 조립할 건데, 시트 조립할 때 보면 위에 플라스틱 와셔가 있어. 와셔가 도기 쪽에 얇은 쪽이 들어가도록 음, 이렇게 넣어줘야지 홈이 맞겠지. 음. 자, 양쪽을 다 조였어. 자, 부분 다 조립됐지? 이것도 되고. 자, 요거는 물이 많이 나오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물이, 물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 저게 세워지면서, 부력에 의해 세워지면서 밑에 밸브가 잠기는 거야. 자, 물이 올라오고 있어. 자, 연결 잘 됐지? 자, 이렇게 누르면 올라오는 거야. 그렇지? 어, 물이 좀 고이고 쓰고 있어. 어, 엄청 빨리 고이지? 어, 좀 빨리 돌렸어. 사실 좀 시간이 걸려. 봐봐. 자, 이게 파란 게 딱 세워지면서, 보이지? 세워지면서 밸브가 잠겨. 그러면 물이 더 이상 나오지 않지. 자, 이렇게 눌렀어. 눌러보니까 물이 쫙 내려가지? 음. 어느 정도 컵, 물 크기가 있어서 한 번에 쫙 내려줘야 수압으로 너의 그 큰 건더기들이 내려갈 거야. 그치? 그렇게 생각하면 돼. 음. 다 다시. 어. 요건 오버플로우라고 해서 물이 많이 나오면 아래쪽으로 바로 흘려주는 장치야. 아니면 위로 넘쳐서 엉망이 되겠지? 자, 여기 연결 부분 있잖아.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여기는 맞아. 다들 잘 알고 있지? 실리콘 싸야 돼. 사실 실리콘 쏘는 작업이 좀 어려워. 왜냐면 저거는 사실 좀 노하우가 필요한데, 이럴 땐 음, 날 불러. 자, 완성됐어. 생각보다 너무 쉽지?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물 잘 내려가지? 음, 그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너희도 할 수 있어. 못하면 날 불러. 아니면 변기 아저씨를 불러. 다 완성되었어. 어. 자, 열두 시간 정도 있다 쓰면 돼. 있다 쓰면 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 안녕.